쳐보실게요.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드라이버를 쳤을 때 내가 뭔가 이렇게 지지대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왼쪽에 벽이 있어야 돼. 막혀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야만 우리는 손으로 조금 더 휘둘름이라는 게 생겨요. 그런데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왼쪽 이 스핀량이 너무 많아요. 백스윙 들었을 때, 맞고 났을 때, 그러니까 제자리에 스핀이 많아. 제자리에 스핀이 많은 거는 정말 좋은 현상인데요. 이 무릎이 많이 무너져 버려요. 우리가 드로우를 칠 때는 당연히 궤도가 in에서 아웃으로 빠져야 돼요. 근데 회전량이 많다 보니까 이 골반 무릎이 뒤로 빠지면서 깎이는 현상이 생겨요. 또는 팔이 바깥쪽으로 나가는 이 푸시 볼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 내가 드로우를 치거나 공을 조금 더 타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왼쪽이 좀 잡아주는 역할이 필요해요. 지금 보시면 이 공이 위쪽이 맞아요. 그 말은 다 찍어친다라는 소리야. 이렇게 다 찍어친다는 소리예요. 찍어치면 궤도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네.
우리는 티 위에 공이 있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어퍼 블로우의 스윙이 돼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내가 위에서 찍어친다라는 소리는 즉 out in의 궤도가 나온다는 소리겠지. 왼쪽의 다리를 고정을 시킬 건데요. 민다가 아니라 그냥 고정을 시킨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왼쪽이 막혀 있죠? 그러면 어드레스 잡고 왼쪽이 막혀 있는 상태, 그리고 이 왼쪽 다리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손이 풀어줘야 되는데, 우리 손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이 로테이션이 돼야 돼요. 어디서? 공 맞기 전에서. 공 맞기 전에 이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어, 클럽이 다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몸도 회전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퀘어로 변하는 건데, 혹시나 다칠까봐 손이 핸드 퍼스트가 되면서 자꾸 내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연습을 할 때 내가 하체 몸이 많이 무너진다, 왼쪽에 벽을 막아둔다, 벽을 막아둔다 이건 안 돼. 왼쪽에 벽을 막지만 이 손은 자연스럽게 이 로테이션이 돼야 돼요. 어디서? 막기 전에 오른쪽에서 이러한 형태로 내가 손이 풀려줘야지만 클럽 헤드가 항상 내 손보다 먼저 선행을 한다. 어드레스 잡고 왼쪽 허벅지에 힘 주셔도 괜찮아요. 우리는 항상 공보다 오른쪽에서 풀어준다. 왼쪽이 막혀 있어야만 궤도가 인에서 아웃으로 떨어질 거예요. 내 느낌상은 왼쪽 막아놓고 풀어줬어요. 자연스럽게 회전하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피니시가 될 건데 나는 피니시까지 해야 돼. 이래버리니까 자꾸 뒤로 스핀 아웃이 생기는 거야. 막아놓고 어깨, 허벅지 왼쪽에 막아놓는다. 그냥 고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너무 이런 느낌이 아니라 막아놓고 항상 오른쪽 허벅지, 왼쪽 허벅지 사이에서 로테이션, 그 다음에 피니시로. 그럼 위에 찍히는 이러한 현상은 없을 거예요.
항상 얘기, 얘기.
응, 찍히니까 out-in으로 들어오니까. 스톱. 여기에서 막아놓고 손만 내려올게요. 스톱. 그렇지, 괜찮아요. 풀려줘야. 오케이. 지금도 이 골반이 뒤로 틀어지려고 해. 다시 한번 더 백, 스톱, 다운. 그렇지. 풀려줘도 돼요. 오케이. 어차피 우리 다운스윙 할 때 몸의 회전은 무조건 나오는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무조건 뒤에서 풀어준다. 다시 백, 왼쪽 어깨, 허벅지 잡아놓고 다운, 스톱. 왜 골반을 자꾸 써요? 막아놓으라고 했는데 지금도 자꾸 이렇게 스핀 아웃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더 백, 스톱. 어깨, 다리 고정, 천천히 다운. 가, 가, 스톱. 그렇지. 오케이. 내 느낌상 오른쪽에 남겨져 있어야 돼요. 자꾸 이런 형태로 나와. 남겨져 있어야 돼. 다시 한번 더. 백, 스톱. 그렇지. 스톱. 오케이. 이러한 형태로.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피니시가 될 거예요. 오케이. 쳐볼게요. 이쪽 가운데 와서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어깨, 무릎 고정시켜 놓고 들고 그렇지. 어때요? 구질 드러나죠?
드로우, 예, 드로우성 나갔어요.
왼쪽이 막혀져 있어야만 우리가 궤도가 인아웃으로 빠질 거고, 인아웃으로 빠져야만 왼손 오른손이 교차가 된다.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더. 드로우를 내고 싶으면 어깨, 허벅지를 잡을 거예요. 백스윙, 스톱, 천천히 다운, 풀려주고 스톱. 오케이. 이러한 느낌이야. 클럽이 닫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대로 계세요. 하체가 회전하면서 손 그대로 계세요. 손 그대로 계세요. 어때요? 어때? 클럽 페이스.
정면.
그죠? 스퀘어로 들어오죠.
예.
쳐볼게요. 어깨, 허벅지 고정. 뒤에서 쳐줘야 된다. 어깨, 허벅지 막아놓고 스톱. 느낌 어때요? 우측으로 안 가죠?
예.
이런 형태로 어깨, 허벅지 왼쪽을 고정을 시켜 놓고 풀어 주셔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조금 더 좋은 드로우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